반갑습니다. 오늘은 벨테인 레벨업에 관련돼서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벨테인 일반은 60부터 100까지, 엘리트는 60부터 150까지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프리 통행증은 60부터 200이 가능하고 이벤트를 통해서 레벨 제한이 풀리는 경우 엘리트 모드만 200까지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엘리트 통행증으로 200을 찍고 한 번 더 200을 찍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제가 실험 겸 정보 공유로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으로 벨테인의 뽕을 뽑아보자고요. 출발! 자, 지금 제 레벨은 61입니다. 배수의 진 엘리트라는 미션으로 들어왔고 일단 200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00을 다 찍었으니 망각의 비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비는 레벨을 1로 돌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실 시간으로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니 많이 가지고 오셔도 한 번만 쓸 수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죠. 보시다시피 레벨이 1이 되었습니다. 그럼 60까지 올릴 방법이 무엇이냐? 아이고! 바로바로 경험치 판매 보너스를 주는 키트아이템입니다. 물론 경험치 열매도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키트아이템을 상점에 팔아서 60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트너 상점을 이용할 건데요. 파트너 상점이 없으신 분들도 상점을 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원격 아이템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65가 되었으니까 빠르게 다시 사냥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레벨이 70이 되었습니다. 그럼 보이십니까? 올라갑니다. 이번에 망각의 비약과 벨테인 통행증을 서울 이벤트로 지금 풀고 있는데요. 이번 이벤트를 이용해서 여러분들도 빠른 레벨업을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벨테인으로 200을 두번 찍는 방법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